여름 먹어줍시다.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도개 샤방 냠냠 아헤이.
우리가 곧 정의다.
일단 먹어주고요. 대검 나이스. 자, 좀 봅시다. 어쨌든 일단은 자이라가 나왔는데 요 자이라 굉장히 안 쓸 수가 없어요. 왜냐면은 그냥 안 쓰지 말자. <laughs> 아니 범죄적이 너무 아쉬운데?
우리가 곧 정의다.
강화술사 할걸. 강화술사 미포가 좀 세거든요. 미포 한번 해볼까? 미포. 요즘에 강화술사 미포가 상당히 괜찮다는 평이 있어요. 왜냐? 사실상 얘가 광역기이기 때문에 초반에만 앞에서만 버텨주기만 해줘도 알아서 다 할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거고. 안녕하십니까. 뒤집게 감사합니다. 야, 이 새끼야! 쓸지 먹어줍시다. 강화술사나 먹지 그랬니? 왜 그걸 뭐 골라가지고 사람을 곤란하게 하니? <laughs> 이 범죄도시로, 범죄 조직으로 뭘 해. 아, 근데 미포가 좋긴 해요, 진짜. 왜냐면 일단은 몇 초 동안? 6초 동안 일단은 그걸 해주잖아. 아. 자, 먹어줍시다. 냠냠! 이거 나이스.
어디 두들겨 볼까?
자, 이걸 빼고서 레벨업을 싹 해주고. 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아, 미포를 살짝 빠르게 올리고 딴 걸 갈까? 와우, 처형 너무 좋아요. 아슬아슬하게 안 죽는 걸 처형으로다가, 으이? 야, 못 잡으면 에바? 그렇지. 59. 너가 금으로 다 가져갔구나, 이 새끼야. 나오는 게 없네요. 블크 나와야 되고, 거기다가 블크랑 레오나 넣고서 가는 방향. 레오나 블크, 레오나 블크. 아, 근데 단단하긴 하다, 앞라인이 진짜. 여기서 만약에, 아, 이거 터지다 바로 해? 아쉽고. <laughs> 뭐야, 때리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돼? 쓸지 먹어줍시다. 그러면은 이렇게 일단 먹어주고, 오케이.
진정한 탐험가는 나침반에 따르는 법.
그다음에 이렇게 한번 넣어줄까? 다다다다다다.
와, 버티질 못하네 정말. 데미지는 그래도 잘 들어간다. 자, 먹어줍시다.
다음 흠집이라도 내보시죠.
냠냠냠냠냠. 퍽.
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
딱딱딱 팔아주고 레벨업해서 좀 챙겨줍시다.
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.
아니죠. 그렇죠. 저격수도 좀 나와주시고, 이러면은 얘 빠지고 라피니까지 들어가는 모습으로. Oh my god. 야, 이렇게 템이 안 나온 거 같냐? 아닌가?
당신을 보호하겠어요.
누굴 빼고 라피니 갈까? 이성만 맞추고 가자.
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.
이성, 이성, 이성의 새끼야. 그렇지. 템이 이제는 나올만 하지 않나요? 아닌가? 지금 이게 내 생각으로는 엄청 세다는 말이 있던데 확실히 세긴 하네요. 아, 요런식 블크가 하나씩 끌어와가지고 따다다다다다 다 내려 찍어버리는 미포? 미포딜? 초반에 좀 지면서 가도 괜찮겠다 이거. 어? 일단 레오나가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이제 방마저를 올려주니까 그거를 토대로 가도 되겠다. 만약 여기서 대천사든 뭐든 넣어도 다 괜찮을 것 같아요. 7레벨 돌릴까? 7레벨 돌려도 될 것 같은데. 엥? 야, 미포가 이렇게 돼? 이런. 근데 이제 서브딜로 이제 진 같은 거 넣어가지고 가도 괜찮을 것 같고, 그게 바로 주검? 주검 넣어주면은 서브딜 되죠? 아주 괜찮구만. 좋았어. 야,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주냐? 암라 들어가자. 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오, 야, 미포 딜 역시 좋아. 야, 어떻게 돼서 이렇게 되냐 근데? 야, 이거 좋은데? 와, 진은 또 무대까지 떠졌고. 야, 이거 좀 히트한데? 너무 좋은데 이거?
뭘 해야 할지
사실상 진한테 뭐가 뜨든 다 괜찮잖아 이거. 이렇게 되면. 자, 먹어봐요. 냠냠. 쓸지 하나 더.
흠집이라도 내보시죠.
야, 미포도 잘 나오고 이러면은 쓸지 하나 더 넣고 <laughs> 용암으로 만들어 버리자. 이거 넣고 레오나한테 요거 주자. 잔나가 이제 암살자들 날려버리고 이러는 거 좋으니까.
그렇지? 와 <laughs> 이게 블크가 블크 역할이 좀 크네. 블크, 그러니까 바로 앞에 쏴버리니까 끌고 오자마자 미포 궁을 좀 맞추기 위한. 야, 이거 히트하다. 아이, 좀 뒤져라. 아유.
별들은
끌어와가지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어이구, 이거를 어떻게 끌어야 써야 됐냐? <laughs> 야, 이거 왜 이렇게 센데? 뽕! 그렇지. 하지만 졌네. 아, 이게 미포가 자꾸 끌리고 이래서 지네. 미포를 뒤에 놔야겠다, 그냥 차라리. 5만원 칼도전자고 일단 다다다다다다다다. 와, 근데 이거 대천사도 나쁘지 않은 게 어차피 나중에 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와, 이거 좋다. 이거 진짜 좋다. 야, 이거 좋다, 미포. <laughs> 야, 이거 미포 좋다, 이거.
제대로 보여줘.
요거 먹어줍시다. 그러면 더 잘 버티는 레오나한테 넣어놓고 하나만 돌려보자. 20원까지만? 근데 내가 또 좀 돌려서 뽑긴 해야 돼. 그렇지. 그러다가 이제 나오면은 개이득인 거고. 나왔네. 자, 이게 딱 완성본인데 9렙에 나다다다다다다다. 와, 그래, 세다 확실히. 한 번 더 끌어주고 미포 다다다다다다. 그렇지 그렇지. 야, 이거 세다. 이거 9렙 때 뭘 누르는 게 좋을까?
다음번에는
<laughs> 야, 근데 좀 말도 안 되게 센데? 그렇지 그렇지. 다다다다다다다. 와, <laughs> 요런 식으로 갈 수가 있구만. 좋네요. 미포가, 그러니까 전 시즌에도 미포가 그렇게 좋다고 하더니 요거는 그냥 대깨로 가도 되겠는데? <laughs> 미포? 미포 가는 사람 없으면 대깨로 가가지고 요렇게 가도 되겠는데? 서버들이 분명해. 진. 그렇죠. 죽어버려. 요렇게 배치한 다음에 나쁘지 않은데? 냠냠 냠냠. 까비. 요것은 진 넣어주고 50원 모아서 세라핀까지 말고 이성까지만 만들고 렙업해서 고물상 하나 넣으면 되겠네. 어차피 세라핀은 상관없어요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와, 거기다가 서브딜로 이제 진이 스킬을 쓰게 되면은 <laughs> 야, 이거 세다. 좀 말도 안 되게 세긴 한데? 거기다가 미포가 AP만 센 게 아니고 저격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AD도 세지거든요? 쓰는 이유가 있네. 안 나온 애가 없어요. 리산드라 나왔고 뭐 화구왕 나왔고, 여기 보면 샤코 삼성에다가 여기 2성 2성. 아, 저럼 지겠다. 여기는 요들덱이고 블크가 포인트네. 블크가. 거기다가 샤코가 만약 온다고 해도 잔나로 날려보내면 그만. 나다다다 알아서 들어가주네. <laughs> 거기다가 경호대라서 쉽게 죽지도 않아. 여길 못 뚫어. 맞죠? 날려보내죠? 잠깐만요. 너 뭐야 이 새끼야. 안 죽어! 너 왜 안 죽니? 엄마? 아, 그러면 돌려가지고 진이냐고 맞춰봅시다. 맞춰봐야 아는 거지 이건. 그 맛을 느껴봐야지. 라피나? 라피니? 라피니. 야, 이 새끼야! 예이씨. 아까 포기해. 어차피 미포가 받는 거 아니면 의미 없어. 나다다다다다다다다. 와! 아! <laughs> 요거 재밌네. 와, 야, 미쳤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들어가시고 <laughs> 죽어 말이야. 너도 죽었니? <laughs> 자, 여러분들 용암 미포 왔어요. 따보.
I feel alive tonight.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. You lift me up. You help me see the stars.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 gone.